청춘아 내 청춘아 나를 두고 가지 마라. 소중한 내 청춘아. 세월 가면 너도 가고 세월 가면 나도 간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잘나고 못난 사람 있나. 잘났다고 자랑 말아라. 인생이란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것 욕심부려 싹이 뜨고 꽃이 피고 낙엽 지고 겨울이면 상하는 우리네 인생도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정처 없이 흘러만 간다. 넘어간다. 청춘아 내 청춘아 나를 두고 가지 마라. 소중한 내 청춘아. 세월 가면 너도 가고 세월 가면 나도 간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잘나고 못난 사람 있나. 잘났다고 자랑 말아라. 인생이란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것 욕심부려 싹이 뜨고 꽃이 피고 낙엽 지고 겨울이면 상하는 우리네 인생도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정처 없이 흘러만 간다. 정처 없이 흘러만 간다. 아, 노래방에 가면, 금영 노래방에 가면 지창수 이렇게 노래 치면 제 노래가 거기 딱 뜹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누가? 아유, 고맙습니다. 헤헤이, 참 안 주셔도 괜찮은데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이걸 또 받았으니까 한번 또 더 해야겠네. 고마워요. 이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몰라 나는. <laughs> 아이, 뭘 또 줘. 헤헤이. 지금도 그 집에 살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아, 고마워요. 이 참 이걸 왜 이걸 받으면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몰라. 안 줘도 괜찮은데 그래도 아이 뭐 또 줘. 어허? 색깔이 달라지네 이거는. 아이 고마워요 누님. 아 그래요. 아이고 저 이 물감이 잘못 들이졌나 이거 이상하다. 파란 물이 아니고 이거 노란 물을. <laughs> 자, 고맙습니다. 하시는 일 잘 되시고. 이 근육은 응? 누가 꼽았어? 그건 아니요, 내 거 아니요. 그 장군님 겠지. 고맙습니다. <laughs> 아, 자 그러면 야 이게 나왔으니까 다들 나와. 다들 우리 저 이번에는 막 풍악을 또 울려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저기 내 깽가리 있어. 거기 깽가리 하고 이 여기까지 두고 아까 이리 갖다 놔. 옳지, 예, 옳지 갖다 놔. 옳지, 옳지 거기 갖다 놔. 뭘 긴 걸 가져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나는 뭐 창을 들고 오는 줄 알고 그냥 어이 놀랬네. 무슨 창이 저렇게 생겼나고. <laughs> 아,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마이크를 또 있고. 자, 그러면 요번에 한번 이 마이크를 또 이 스탠드를 또 이리 가져와. 한번 뭐 얘기하면 그거 알 텐데. 아까도 그랬는데. <laughs> 옳지, 옳지, 옳지. 중국 여자라 잘 못 알아들어요. 한국 여자가 아니고. 샤와 동동시 동동시 다와 동동 동시 동동시 다와 샤궁 띄우도 옳지. 잘. 그럴 때는 얘기를 해야지. 난 한국 여자라고 말을 해야지 새끼야. 아무 소리 없으니까 진짜 중국 여자인 줄 알잖아. 아, <laughs> 자, 북도 치고, 자, 장구도 치고, 자, 잘 부셔. 신나게 가자!
넘어가네. 넘어가네. 아무리 가보이 안되어보살 한우천다지 범어령무도와 지구집중 연우령을 치려 물을 겨주세 하고 싶어 춤을 추자 함정소리. 나라라나 이르러 박수! 웃어 웃으면서 쳐. 입이 뚱나발져가지고 치지 마. 돌아오네 돌아오네 노래를 춤을 추며 모두 모두 돌아보게. 사실 우리 후배들이 제